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잠언 이십일 장 이십오에서 이십육 절. 게으른 사람은 편히 쉬는 안락을 과도히 탐합니다. 그런데 오히려 불만 속에 살아갑니다. 자기 인생에 별로 만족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도로시 세이어즈는 나태를 정의하기를 아무것도 믿지 않고 아무런 관심도 없고 아무것도 알려하지 않고 아무데도 관여하지 않고 아무것도 즐기지 않고 무엇도 사랑하지 않고 무엇도 미워하지 않고 아무런 목적도 없고 무엇을 위해서도 살지 않고 죽지 못해 겨우 목숨을 부지하는 죄라고 했습니다. 게으른 사람은 삶에 대한 애정이 부족하다 보니 삶을 더 누리고자 열심히 일하지 않습니다. 사람을 향한 애정도 부족하다 보니 의인처럼 아끼지 않고 베풀고자 열심히 일하지 않습니다. 나태를 퇴치하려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그분은 버거운 짐을 기쁘게 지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만큼 좋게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분을 좋게 사랑해 맡겨진 본분을 다 합시다. 주님, 지금 하려는 제 기도의 동기가 바르게 하옵소서. 충분히 벌고 충분히 소유해 많은 사람에게 아끼지 않고 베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